지금 이게 바로 보이는 곳이 이제 전원형의 수변 라인이에요. 인기가 가장 높, 좋아, 높았던. 그래서 예, 와, 전원형 정말 좋네요.
전원형 죽이네.
위로는 공원이 들어오고요. 여기가 아마 십칠 번 코너 각지. 앞으로 보면은 와, 저쪽 찍으면 좋겠다. 저쪽에 강. 저쪽으로 해서 아마 이제 수변 라인 강조망이 가능하네요. 아, 전원형이 건축 부분에서 예쁘게 나오는 거는 알고 있었지만은 조망까지 하니까는 거의 뭐 최고 best of best네. 이제 이렇게 도로가 나거든요.
네.
도로가 나면은 요 전원형 바로 밑에는 이주자택지 테라스형 단독주택지가 들어와요. 일 층에 상가가 들어오는. 이번에 열 필지 정도가 이주민한테 가고 나머지는 일반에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평당 천만 원 이상은 당연히 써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가 아마 율하의 카페거리처럼 그래 될 거예요. 이게 산책로도 다 만들어 놨네요 벌써. 어후, 추라. 좋잖아요. 산책하면서 뭐 이런 풍경도 보고.
너무 이뻐요.
인정샷 좀 한번 찍을게요.
확실히 에코가 좋아.
음, 확실히 에코가 진짜 좋네. 요거는 메타세쿼이아인가? 아, 손 시려서. <laughs>
와, 엘에이치하고 바로 차이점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엘에이치는 우리 찍어가지고
그렇지. 저쪽 앞에 보이는 게 한양수자인 이번에 분양했던 거고, 이제 저 강 건너서 동그라미 링 뒤에가 이제 아니 그거 우리 그 뭐지?
상업
어, 호반서밋이 지금 건축 중이에요. 한 달 빠른 한양이 벌써 착공이 들어가서 이제 터파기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지압하고 있을 거예요 아마. 안 봐도 뻔합니다. 이야, 좋네. 근데 에코가 진짜 땅이 넓어요.
여기부터
음.
테라핑 메이크업.
딱 안 봐도 뻔한 게 테라스에 여기 카페가 다 들어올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 수변공원에서 이제 걸, 걸으면서 이제 데이트하는 코스. 좋겠죠?
네.
음, 나도 부러워. <laughs> 나, 내 건 없다. <laughs> 확실히 근데 이번에 엘에이치 개발을 한 거랑 수자원 개발한 거랑 이래 보면 우리 사송이랑 이래 비교해 보면 여기가 조금 질은 더 좋은 것 같아요. 뭐 일단 그냥 사송 우리 에듀 뒤쪽에 봐도 지금 경계선 놓고 하잖아요.
음.
여기는 벌써 되잖아. 그러면 이제 아스팔트만 깔면은 사실 차도 깨끗하게 들어와요. 건축도 바로 할 수 있고. 이거 좋지. 여기가 제일 메인이잖아요. 요쪽에 이제 우리가 도로가 이어지는 항상 요 자리가 제일 좋거든요. 도로가 일직선으로 나오는. 그래서 요 각지 같은 경우에는 메인이지. 뭐 두 필지가 여기는 음, 지구 단위 계획상 여기는 하필이 안 돼서 뭐 율하처럼 스타벅스를 못 넣지만은 그래도 애지간한 거는 들어올 것 같아요.
이게 주차장이고 여기
아, 좋다. 자, 단독 십 블럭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이제 스마트 빌리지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자, 여기는 구 블럭이고요. 앞에 보이는 게 이제 대방 노-, 노블랜드 들어올 곳이고요.
어.
구 블럭 바로 앞에 요 필지 같은 경우 아파트랑 맞상가라서 어, 명지로 치면은 약간 협성?
네.
그런 느낌으로 아마 상가가 형성되고 상권이 아마 이쪽으로 활발하게 형성이 될 거예요.
어.
여기 같은 경우에 토지 사용 시점은 이미 지났는데 아까 십 블럭보다는 조금 늦은 감이 있네요. 그래도 기본적인 인입은 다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구 블럭에는 아직 건축한 게 없으니까는 아마 십 블럭이랑 그냥 그거 비슷하게 보시면 될 거예요. 네, 칠 블럭으로 갈게요.
네.
예, 이제 다시 우리가 에코델타로 해서 시-, 스마트 빌리지랑 칠 블럭으로 이동합니다.
가깝나요?
멀지 않아요. 근데 워낙 땅이 넓어서 가는데 시간은 조금 걸립니다.
음.
예. 기본적으로, 어, 이번에 이제 삼월 달에, 삼월 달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아마 공공분양이 아마 곧 할 거예요. 지금 들리는 걸로는 자이가 먼저 분양을 하고 이편한이 한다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자이를 청약을 준비를 하시는 게 빠르지 않을까. 근데 모델하우스를 구하는 거는 반도가 먼저 구하고 있다고 하니까 반도도 곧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래서 어쨌든 관심만 있다 하면은 에코델타에 청약해서 당첨은 될 수 있게 도와는 드릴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공공분양을 하는 자이 푸르지오 이편한은 이제 공모전을 통해서 선정이 됐기 때문에 아마 내부며 그리고 이제 외부며 아주 멋지게 짓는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네. 음. 음.
왜냐면은 제 건설사에서 제안서를 내서 그 부산도시개발공사가 채택을 한 거기 때문에 절대 허접하게는 안 지을 거예요.
음.
그래서 그때 대림 관계자랑 얘기해 본, 보니 아마 경남권 일대에서는 최고로 좋은 자재랑 최고로 좋게 만든다라고.
네. 음.
그리고 건설사 입장에서는 토지를 공공에서 제공을 하고 건축을 하기 때문에 어 굳이 뭐 허접하게 지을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또 분양가는 또 올라간다는 얘기가 있는데 제가 아는 공식으로는 그렇게 올리지는 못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예상하는데 천이백에서 천사백, 천삼백 사이. 여기 바로 보이는 곳이 이제 한양수자인. 지금 파일 받고 있거든요.
네.
예, 그러면 뭐, 뭐, 뭐. 파일 받고 있으니까는 조만간에 뭐 이제 지하 터파기도 끝날 것이고, 그러면 파일 받고 하면은 어, 외형적으로도 보이는 게 올 하반기에는 뭐 저층은 올라가지 않을까 그래 생각이 들고요.
음.
바로 앞에 보이는 게 이제 칠 블럭이에요. 보시면은 둘러보시면은 그 지금 건축해서 준공이 난 것도 좀 있거든요. 돌려주세요. 이렇게 빨리 건축해서 하려는 이유가 어쨌든 필요한 것, 피-, 딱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빨리 건축해서 빨리 임대 맞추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음.
그리고 저희도 여기에 원래 사업, 이제 사업장을 하나 내려고, 부동산을 내려고 알아봤을 때 일 층이 보통 한 삼백팔십, 삼백오십 요 정도 달라고 했는데 그마저도 뺏겨서 결국에는 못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다른 쪽에다가 사업장을 내놔 상-, 상태고요. 지금 건축은 앞에 보이시는 요 건물은 이미 준공이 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편의점이 들어올 계획으로 잡고 있고요. 그리고 앞에 보이는 저 테라스 하우스도 곧 준공이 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음.
그리고 전에 왔을 때랑 달리 진짜 건축을 매번 늘어, 늘어나고 있네요. 예.
지금 앞에 여기 우리 서 있는 게 공공공지라서 어, 보, 보행 통로가 되게 넓어요.
네. 어.
그러면은 여기에 이주자 택지가 있으면 여기를 약간 테라스처럼 쓸 수 있겠죠.
음.
그래서 이 땅이 비싸요. <laughs> 프리미엄 비싸요. 결국 앞뒤로 다 쓸 수 있으니까 당연히 비쌀 수밖에 없겠죠.
음.
이 보시면은 이 가로등도 되게 트렌디하게 잘 지었어요. 맞죠?
어, 특이하네요.
예. 누가 보면 수도꼭다리 같이 생겼는데, 근데 약간 가로등 같지도 않잖아요.
네.
근데 다 엘이디입니다.
오.
예, 그래서 여기, 아, 여기는 적용이 안 돼 있다. 휴대폰 충전기.
우와.
스마트 시티면 이 정도는 돼야 되잖아요. <laughs> 다른데, 다른 벤치는 무선 충전 스테이션이 있어요.
특이네요. 음.
그래서 그거는 지금 볼 수 없는데 사송에도 들어갑니다.
아, 그래요?
예.
아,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예, 공부하세요.
넵.
와, 저기 미세먼지 신호등.
음.
근데 고장이 아직 운행 그 작동을 안 하네요.
음.
가운데 녹지가 들이대거든.
저기 공원.
응.
예. 이제 또 요쪽으로 이 공원이 바로 요렇게 통로로 있는 필지 뒤쪽은 아마 프랜차이즈 거리가 될 거예요.
음.
밥집.
아.
그래서 앞쪽보다는 뒤쪽이 더 활발한 먹자 골목 같은 느낌으로 될 거거든요.
아.
여기 땅 좋아요. 요쪽 사이드. 솔직히 뭐 반지하라도 여기에서 들어가 살고 싶어요, 나는. <laughs> 예, 이렇게 에코델타시티 다 둘러봤고요. 저희가 보고 싶었던 단독 십 블럭, 그리고 구 블럭, 그리고 스마트빌리지 칠 블럭 다 봤거든요.
네.
예, 에코델타 관련해서 제가 뭐 그냥 즉흥적으로 오늘 제안해서 온 건데, 그래도 따라와 주신 복래 소장님과 차 소장님 고생하셨고요. 네, 다음에도 뭐 에코델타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전화 연락 주시면은 언제든지 상담 가능하니까 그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